들어가 봤는데 이게 다 걸려 있었네요. 네, 여러분, 이제 드디어 거북섬을 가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는데요. 일단 해상 딜리버리의 최종 목적지는 전곡항으로 가는 거고, 일단 오늘은 이제 격포항에서 어청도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출항 준비 끝났고요. 한번 어청도로 Let's get it! 격포 마리나랑 이제 드디어 이별을 했고요. 일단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너울이 조금 있네요. 일단 지금은 한 3.7노트에서 4노트, RPM 1200 정도 됩니다. 1500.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mainsail 폈고요. 피니까 4. 그래도 5노트까지는 올라오네요. 네, 이제 어청도가 아니고 위도도 지나가는데요. 이 좀 쓰레기 좀 버리지 마세요. 저런 마대자루 지금 한 20개는 봤는데 똑같은 거. 아, 진짜 좀 버리지 좀 마세요. 에? 바로 위도입니다. 위도 빨리 지나가자. 해도상에서의 내 모습. 예인 중입니다. 직도 지나고 있습니다. 이건 뭐지? 어청도까지 6마일 정도 남았는데 시정이 너무 안 좋네요. 아, 막 엄청 안 좋은 건 아닌데 좀 안 좋아서 여기 오는 배가 있는데 이 사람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어청도가 보인다. 딜리버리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죽을 것 같네요. 일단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변 풍경. 어청도 도착 한 10분 남았습니다.
어청도 도착 후에 접안하고 좋네요. 민박에 들어와서 먹는 백반. 여기가 바로 어청도입니다. <clears throat> 배가 되기 정말 좋다라는 소문은 많이 들었는데 뭐 그런 것 같네요. 저는 정말 부러운 건 저 크레인 시설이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어청도의 밤입니다. 저 위에 풋살인가 축구장도 있는 것 같아서 놀랐고 생각보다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삽니다. 어청도 떠나서 이제 신진도로 갑니다. 안개에 뒤덮인 어청도의 모습. 네, 여러분 보이시는 곳은 바로 황도입니다. 복숭아 아니고요. 진짜 너무 덥네요. 방금 워치에서 폭염 경보라고 떴는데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엔진 스크류에 뭐가 걸려서 진동이 어마어마한데요. 일단은 후진 전진 해놨는데도 똑같고 바로 물에 들어가려고 했더니 주변에 배 통항이 너무 많고 섬이 바로 앞이어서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저속으로 신진항까지 최대한 가보겠습니다. 빨리 가자. 신진도가 보입니다. 아, 근데 여기 쓰레기가 너무 많네. 아, 진짜 쓰레기는 바다에 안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2노트로 가고 있는데 지금 걸려가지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진항 도착! 빨리 들어가서 스크류 빼고 스크류 줄 풀고 엔진 정비 좀 해야겠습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들어가 봤는데 이게 다 걸려 있었네요. 저는 이거 버려버리겠습니다. 쓰레기통에. 아, 빨리 가서 쉬어야겠다. 신진항 입항했습니다. 이제 가서 쉬고 내일 바로 떠나볼 준비 좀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날 신진도 떠나서 전곡항으로 갑니다. 다행히 새벽에는 엄청 시원하네요.
어이, 얼씨구, 그렇지, 좋다, 좋아, 얼씨구, 아이, 아, 그렇지, 아뭐, 얼씨구 잘한다, 그렇지, 좋다, 잘한다. 아이, Fire in the hole!
갑자기 시정이 안 좋아졌습니다. 정말로 잘 보이지가 않았고 이거 거의 2마일 정도만 시야 확보가 가능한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가보도록 했죠. 서해안에서는 진짜 쓰레기들과의 전쟁입니다. 대박이에요. 좀만 가면 된다. 조류가 바뀌어서 드디어 좀 빨리 가기 시작했답니다. LPG에서 어서 방금 도선선이 와가지고 여기 거대 선박 앵커링 하니까 뭐 주의하라고 하네요. 아, 근데 이거 시정이 오늘 진짜 안 좋네. 바로 앞에 선도 지금 잘 안 보여요.
여기는 anchoring zone이어서 거대 선박들이 앵커를 내리는 곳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시정 현황입니다. 살짝 무섭네요. 지금 3, 4마일 정도 남았는데 얼마 안 남아서 만난 양식장입니다. 여러분, 해상 케이블카 보이시나요? 제부도 전곡항에 도착했습니다. 전곡항 입성. 바로 배 상가해버리네. 배까지 올리고 나서 딜리버리 여정 끝.